이쁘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아기자기한 황토 전통 가옥과 별채, 넓은 텃밭, 도로 교통은 편리하고 마음까지도 편안하게 해주는 소형주택, 전원생활, 전원주택입니다. 특별한 전통 가옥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주택, 나무 두께 예사롭지 않은 티타임 정자에 황토 보일러실과 세탁실 창고, 야외 수전과 작은 평상 경계로 쌓아올린 기와장과 장독대는 옛날 정취를 느끼게 해주는 정겨움이 가득 묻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천장은 서까래가 튼튼하고 깨끗합니다. 현관 들어서면서 나무 계단의 다락방입니다. 거실 역할을 하는 방으로 보면 되겠고요. 주택은 내부와 외부 모두 아기자기하고 이뻤다는 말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허투루 만져놓은 곳도 없고요. 황토와 나무가 정말 편안한 전통 가옥입니다. 잔디마당의 전통 가옥과 게스트룸으로 사용 중인 넓은 텃밭 위에 별채 여섯 평입니다. 전원생활에 부족함이란 전혀 없겠습니다. 나무 데크와 차양 설치까지도 널찍하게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한살림 하기에도 역시나 부족함 없도록 꾸며 놓았고요. 손님이 놀러와도 여유가 있겠습니다. 황토 구옥에 맞춰 황토 색의 벽지입니다. 건강한 전통가옥에 손님 놀러와도 편한 쉼터가 될 수 있는 별채 여섯 평, 전원생활의 꿈, 넓은 텃밭, 가격까지도 건강합니다. 강화군 양도면 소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백팔십일 평, 전통가옥 열일곱 평, 별채 여섯 평, 합계 이십삼 점 오 평입니다. 사용승인 이천이십일 년도 태양열 설치, 매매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